오늘은 삼성을 조롱하려고 공개적인 자리에서 무시하다가 오히려 뒤통수 맞은 기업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처음엔 다들 그랬습니다. 한국 시장에 들어오는 해외 기업 중에 망할 곳은 없겠다고요. 특히 디자인 멋지고 광고도 세련된 다이슨이라면 한국에서도 금방 자리를 잡을 거라고 사람들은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예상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줄 누가 알았을까요? 한국 소비자는 세계에서도 까다롭기로 소문났습니다. 하지만 까다롭다는 것은 단점이 아니라 오히려 엄청난 기회이기도 하죠. 한국에서 인정받으면 세계 어디서든 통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니까요. 다이슨도 그걸 알았을 겁니다. 그래서 2013년 자신들의 최신 무선 청소기를 들고 당당하게 한국 시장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런데 시작부터 뭔가 분위기가 이상했습니다. 다이슨 관계자들이 발표 자리에서 삼성의 기술을 은근히 낮춰 말하거나 한국 시장을 가볍게 본다는 뉘앙스를 풍기기 시작한 겁니다. 마치 우리는 프리미엄이고 너희는 우리를 따라와야 한다 는 듯한 태도였죠. 처음엔 사람들도 그냥 그러려니 했습니다. 해외 기업들이 가끔 그런 오만함을 보일 때가 있거든요. 하지만 문제는 그 오만함을 뒷받침할 만한 서비스가 없었다는 데에 있었습니다. 한국 소비자는 좋은 제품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빠른 AS입니다. 이건 한국 소비 문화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가치죠. 냉장고가 고장나면 몇 시간 안에 기사님이 방문해주고 스마트폰 액정이 깨지면 바로 근처 서비스 센터에서 당일 해결하는 나라입니다. 한국은 서비스 속도가 브랜드 충성도를 만드는 나라예요. 그런데 다이슨은 그걸 완전히 놓쳤습니다. 초기에는 한국 지사조차 없어서 소비자들이 문의하면 영국 본사로 연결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고장이라도 나면 수리가 아니라 교환 아니면 해외 보내기였고 수리는 몇 주가 걸렸습니다. 가격은 다른 나라보다 더 비쌌는데 서비스는 그에 한참 못 미쳤죠. 여기에 결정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바로 삼성과 LG가 본격적으로 무선 청소기 시장에 뛰어든 겁니다. 두 회사는 한국 가전시장의 절대 강자였고 무엇보다 한국 소비자가 무엇을 원하는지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삼성과 LG는 한국 주거 환경에 맞는 제품을 빠르게 만들어냈습니다. 흡입력뿐 아니라 미세먼지 센서, 교체식 배터리, 소음 개선, 가벼운 무게 등 실제 한국 가정에서 불편함을 느끼는 부분을 정확히 짚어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역시 S였습니다.
전화하면 바로 기사님이 오고 부품도 전국 센터에 구비되어 있고 고장 시 무상 수리 기간도 넉넉했고 서비스 기사님들의 방문 설명 케어 품질마저 높았죠. 이 정도면 소비자들이 어느 쪽을 선택했는지는 너무 당연했습니다. 삼성과 LG는 빠르게 시장 점유율을 휩쓸었고 다이슨은 어느새 10% 아래로 떨어지며 한국 시장에서 존재감을 잃어갔습니다. 다이슨도 뒤늦게 위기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정식 한국 지사를 세우고 서비스 센터를 늘렸지만 문제는 이미 늦었다는 데에 있었습니다. 첫인상은 소비자의 기억 속에서 가장 오래 남는 법이고 한번 무너진 신뢰는 쉽게 되돌아오지 않으니까요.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다이슨은 멋있는데 관리가 너무 불편해. 가격은 프리미엄인데 서비스는 그렇지 않아. 이 말은 브랜드에게 가장 치명적인 평가였습니다. 그리고 삼성과 LG는 계속해서 진화했습니다. 청소기뿐 아니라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TV까지 전 세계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으며 프리미엄 시장을 장악했죠. 한국 가전이 세계 1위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이제 소비자들은 다이슨을 바라보며 이렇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예쁜데, 그런데 그게 다야? 다이슨의 위기는 단순히 판매 부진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국 시장에 대한 전략을 완전히 다시 짜야 하는 상황까지 몰렸죠. 이미 소비자들은 오래전부터 삼성과 LG의 서비스 품질에 익숙해져 있었고 그 기준점에서 한참 벗어나 있는 브랜드는 선택받기 어려웠습니다. 한국 시장에서의 다이슨 실패는 전 세계 경영 사례에서도 자주 언급됩니다. 기술보다 서비스가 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 한국에서는 이 말이 100% 그대로 적용됩니다. 국산 브랜드가 강한 이유는 단순히 기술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 기술을 유지하고 케어하는 사람과 시스템이 함께 움직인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이게 바로 다이슨이 놓친 핵심이었죠. 예를 들어 한국 소비자들은 청소기가 고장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조치해 주길 기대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집안일은 하루만 도구가 없어도 생활 전체가 불편해지니까요. 특히 청소기, 세탁기, 냉장고 같은 가전은 없어도 되는 제품이 아니라 필수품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가전 서비스는 기술 서비스가 아니라 생활 서비스로 분류됩니다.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한국 시장에서 성공하기 어렵죠. 여기에 소비자의 한마디, 삼성은 전화하면 바로 와요. 이 말은 브랜드 신뢰도의 기준점이 되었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이 삼성 LG를 믿는 이유는 광고보다 기사님들의 서비스 현장에서 쌓인 신뢰 덕분입니다.
이건 수십 년간 이어진 경험의 축적이죠. 다이슨이 아무리 공식 지사 설립을 하고 서비스 센터를 확대해도 이미 소비자들에게 굳어진 인식은 쉽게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경쟁사가 강해서가 아니라 한국 소비 문화 자체가 강력한 서비스 품질을 기준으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화적 특성은 외국 기업들에게 매우 낯설고 때로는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한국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다이슨의 사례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기술만으로는 소비자의 마음을 얻을 수 없다. 둘째, 서비스는 단순한 부속 기능이 아니라 브랜드 정체성이다. 셋째, 시장을 얕보거나 조롱하는 태도는 결국 부메랑이 되어 돌아온다. 다이슨이 한국 시장에서 뒤통수 맞았다고 느끼는 순간은 바로 이 지점이었습니다. 한국 소비자를 단순 소비자로 본 것이 아니라 서비스 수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이 결정적인 패착이었습니다. 그리고 넷째, 한국 가정기업의 진짜 힘은 기술과 서비스의 조화다. 이 조합은 세계에서 유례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강력합니다. 그래서 삼성과 LG는 가전 분야에서 세계 1위 자리를 오랫동안 지키고 있는 겁니다. 한국 소비자들은 단순히 좋은 제품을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 삶의 패턴을 이해하는 제품, 문제가 생기면 바로 해결해주는 정확한 시스템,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 인력, 이 모든 것이 합쳐져 하나의 브랜드 가치를 만들죠. 이제 다이슨은 뒤늦게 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소비자들의 마음은 국산 브랜드에 깊이 자리 잡았고, 다이슨은 여전히 프리미엄 이미지에 갇혀 한국 시장에서 충분히 확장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다이슨이 영원히 실패할까요? 그건 아닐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한국 시장에선 기술이 아니라 생활이 기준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기준을 가장 잘 이해하는 기업은 바로 한국 기업들입니다. 이것이 다이슨이 한국 시장에서 배워야 할 가장 큰 교훈입니다.